뜨겁다고 하니까 조심하고.
그냥 빵. 빵 먹어봐.
치즈가 있었네.
빵 맛에 치즈가 들어가 있는 맛?
아, 그래서 또 사 먹습니까? 오케이, 여기까지. 경주 법주 먹어봤어?
아니, 안 먹어봤어.
어떤가요?
부드럽네.
부드럽나요? 그리고 약간 술 전문가로서 또 평가를 해준다면?
<laughs> 일단 단맛이 없어서 좋은 것 같고. 깔끔한 것 같아.
단맛이 없다. 깔끔하다. 지역 술 중에 가장 맛있었던 건 뭔가요? 나는 개도 막걸리.
나도 개도 막걸리.
그지? 못 이겨. 아무도 못 이겨. 아주 보들보들하네. 아, 고맙습니다. 네. 이게 닭다리 범벅이라는 겁니다. 그죠? 와, 이거 양념 맛있겠다.
그러니까. 거기 찍어 먹어.
그러자.
양념치킨 맛이랑은 완전 다른 맛? 달지 않은 마늘 양념에
마늘 맛이 확 나네. 생각했던 맛은 아니지만
생각했던 그런 맛이 전혀 아니야.
그러니까 달지 않고 맵다.
전혀 달지 않고 맵다.
약간 시큼하다.
응.
다음에 또 황리단길 온다면 또 오겠습니까? 오케이, 여기까지. 자, 우리 그럼 다 먹었으니 떡볶이를 먹으러 갑시다. 이 동네는 비주얼이랑 다른 맛이 <laughs> 트렌드인가? 유한컵이 7,000원이면 괜찮네요.
그러니까 대게니까요.
눈빛에 초점이 없으신데요?
<laughs> 아니거든요.
그래요. 저는 살짝 비꼰 거거든요.
응?
대게가 있을까요, 정말?
대게가 어디 뒀습니까?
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